이천십오년 십이월 십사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우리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을 하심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함께 찬양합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그리고 한 주를 시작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한 주는 어제부터 시작이었으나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서의 한 주는 오늘부터 시작임을 하나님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한 주간 동안 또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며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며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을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멘.
옛 가요 중에 최희준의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아, 연륜이 좀 되신 분들은 <laughs> 잘 아실 테고, 어, 요즘 드라마를 통해서 이 노래를 들은 많은 신세대, 젊은 세대들도 있을 것입니다. 아, 가사 하나하나가 정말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노래이지요. 핵심은 무엇입니까? 인생은 나그네 길처럼 떠도는 삶이기, 삶이기에 정일랑, 미련일랑 두지 말고 살아가자는 것 아니겠습니까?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의 덧없음을 노래했다고나 할까요? 근데 이 가요가 그냥 가요로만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은, 이 땅은 정말로 나그네의 삶, 나그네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런 구절이 있지요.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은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여기에 나오는 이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 그리고 이삭과 야곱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살고 있던 곳을 떠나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나그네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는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려 할 정도로 하나님을 믿었던 인물입니다. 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믿지 못하였으나 그녀 또한 이삭을 여주인으로, 어, 이삭을 낳고 여주인으로 만국의 어머니로 칭함을 받습니다. 이삭과 야곱 또한 믿음의 길을 걸어간 인물들이지요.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아들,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며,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이 모든 믿음의 선조들은 자신이 나그네 길을 가는 자임을 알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었습니다. 땅에 정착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자연히 소유에 대한 집착을 버리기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훌훌 털고 자신의 본향으로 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하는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소유라는 것. 인간에게 소유는 자신의 것, 자신이 가지, 가꾼 것, 노력한 것으로 인식되기, 어, 인식되어 버리, 인식되기에 잃어버리, 어, 잃어버리면 아쉽고 마음이 아픕니다. 집을 가지고 있다가 전셋집으로 이사를 하게 되면 왠지 모르게 실패한 삶인 것 같습니다. 내 차를 가지고 있다가 그 차가 없어 렌트를 한다거나 아니면 대중교통을 이용하게 되면 왠지 모르게 실패한 인생인 듯한 느낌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애당초 내가 가진 것이 없었다고 생각을 한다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은 내 것이 아니라 평생 빌려 쓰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모든 것을 버리는 것, 그 모든 것에 대한 미련은 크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믿음의 선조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할 수 있었고 자신이 살던 땅에서 즉시 나와 나그네 길을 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노래를 부르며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우리는 나그네 삶이 아닌 정착하여 그 땅에서 절대로 떠나지 않으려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은 나그네 길이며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나의 것이 아닌 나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과의 공통의 것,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을 깨달을 때, 그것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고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욕심을 버리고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그들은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습니다. 곧 하늘에 있는 것이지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본향은 곧 하늘에 있는 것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을 사모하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땅의 것에 대한 미련을 버리는 것은 대단히 힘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나가야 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믿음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은 지체 없이 고향 땅을 등지고 나아갔습니다. 그 나그네 길에서 아브라함은 언제나 위대하고 거룩한 모습만 보였습니까? 아닙니다. 그도 인간인지라 지극히 인간적인 실수, 인간적인 초라한 모습 또한 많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위한 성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우리들의 성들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 성에 들어갈 것인지 아닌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조상들의 본을 우리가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 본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또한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믿음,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조상들, 그들이 뛰어났기 때문에 그 믿음을 지키며 살아갔던 것 아닐 것입니다. 다 같은 인간이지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며 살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그 굳건한 믿음을 지킬 수 있을 것이라, 하나님께서 그런 믿음을 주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나도 힘이 없고 나약하고 어리석은 존재들이라 하나님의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데 너무나 소홀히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그 하늘에 우리의 성을 예비하여 주-, 두셨음을 믿으며 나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으려고 끝까지 붙잡고 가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꼭 지켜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